이 세상에서 가장 공평하게 찾아오는 것은 죽음이다. 이 세상에서 죽음만큼 확실한 것은 없다. 허공에 숨어도 바닷속에 숨어도 산속에 숨어도 굴 속에 숨어도 이 세상에서 죽음을 피할 수 있는 곳은 아무데도 없다. 그런데 사람들은 겨우살이는 준비하면서도 죽음은 준비하지 않는다. 죽을 때를 모르는 사람은 사는 방법도 모르는 사람이다. 모든 생명은 모두 죽음을 무서워한다. 모든 생명을 죽이거나 죽게 하지 말라. 죽은 다음 쑥대밭에 뒹굴대며 모든 것을 후회하리라. 후회하지 않으리라 하면서 후회하면 더욱 후회하리라. 흘러가는 세월은 멈추지 않는다. 철없는 아이가 수면에 비친 달을 건지려 하는 것을 보고 어른은 웃는다. 무지한 사람은 달을 건지려는 어린 아이와 같다. 무지한 이는 모든 것을 영원한 실제라고 생각하며 자기 자신은 언제나 늙지도 않고 변하지도 않을 것처럼 착각하고 있다. 갑작스러운 바람 한 번에 검은 머리 희게 변하고 얼굴은 주름 잡혀 늙는다. 번쩍하면 백년인데 별안간에 병이 들어 닿지 못하고 탄탄한 신체가 시들 때는 이미 늦었다. 젊었을 때는 인생이 무척 긴 것으로 생각하나 늙은 뒤에는 살아온 젊은 날이 얼마나 빠르게 흘러갔는가를 깨닫는다. 젊음은 두 번 다시 오지 아니하며 세월은 그대를 기다려주지 아니한다. 그리고 사라져 가는 것에 대하여 크게 슬퍼해서도 안 된다. 바다가 마르면 밑바닥이 나타나지만 사람은 죽음에 가까워져도 깨달음을 알지 못한다. 병이 없는 것이 가장 큰 은혜이며 건강은 가장 우선되는 재산이다. 병을 숨기는 자에게는 약이 없어. 스스로 지닌 재주를 악하게 쓰는 사람은 대개 몸이 약하며 단명하게 된다. 질병은 인생을 깨닫게 하고 신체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은 진리다. 그렇지 않으면 세상 사람들은 마음을 투명하고 부드럽게 할 수 없을 것이다. 과식은 100가지 병의 근원이 된다. 그러므로 소식하라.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살 것인지 질병에 시달릴지는 오로지 자기 자신에게 달려 있는 것이다. 육신이란 재물이나 명예보다 더욱 중요하다. 악하게 100년을 사는 것보다 착하게 하루를 사는 것이 오래 산 것이다. 작은 것을 탐내다가 도리어 큰 것을 잃는다.
탐심으로 악업을 지은 자는 염라대왕이 지옥으로 인도한다. 고랑을 차고 지옥에 가면 받는 고통은 천가지나 된다. 남에게 억울하게 해서 얻은 재물은 지옥에서는 아무 의미가 없느리라. 세상이 어지러워지면 어진 사람과 교활하고 간사한 사람이 같이 뒤섞여 살지만 결국 그 실상은 드러나고 만다. 여우가 사자의 힘을 빌려 행세를 해도 여우는 끝내 여우일 뿐이다. 남의 도움 잊어버리고 부자라고 뽐내지 말라. 언제 그 재물 없어질지 모른다. 오늘의 부자가 내일의 가난뱅이로 뒤바뀌니 부디 스스로를 돌이켜보라. 재물과 요색은 독사보다도 더 무서운 것이다. 추악함과 아름다움은 종이 한 장 차이인데 어찌 이를 깨닫지 못하는가. 쉽게 깨닫지 못하는 것을 깨닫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 가난한 자의 슬픔은 가난한 자만이 안다. 재물이 있는 자는 재물에 속박되어 가난한 자의 슬픔을 진실로 알지 못한다. 눈물로 밤을 새우며 굶주려 보지 않은 자가 어찌 가난이 고통스러움을 알 것인가. 남에게서 변명하며 인색하게 재물을 모으지 말라. 스스로의 가난보다 정신에 대한 가난이 더 큰 문제이다. 자신의 재산을 지키기 위한 걱정이 앞서고 가난한 생활을 하는 사람이 서러움을 알지 못한다. 부자가 된 다음에도 결코 가난했던 때를 잊지 말라. 가난의 교훈을 해 뜨는 동쪽에 걸어두고 매일매일 돌이켜보라. 분노를 억제하지 못하는 것은 수양이 부족한 표시이다. 돈과 권력으로는 행복을 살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 화를 내는 것은 독주를 마시는 것과 같다. 얼굴이 붉어져 갖가지 추한 모습을 보이며 몸과 마음은 두근거리며 남을 비방하며 괴롭힌다. 이같이 분노의 불이 마음을 태운다면 어떻게 마음을 닦을 수 있겠는가? 마음을 닦는 사람은 응당 노여움을 멀리 해야 할 것이다. 게으름 피우는 것은 죽음으로 가는 짧은 길이고 부지런한 것은 삶의 한 길이다. 어리석은 사람은 게으르고 현명한 사람은 부지런하다. 지혜롭게 살아온 사람은 죽음조차도 두려워할 일이 아니다. 그렇다면 현재를 살며 죽음에 이르기 전까지 중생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악을 짓지 않으면 악도 오지 않는다. 악한 사람은 지옥에 들며 착한 사람은 천상에 난다. 탐욕과 노여움과 게으름과 증오를 멀리하고 부지런하고 성실하게 노력해야 한다.
모든 악업은 물거품 같고 아지랑이 같은 줄 깨달은 사람은 악마의 꽃 화살을 끊어버리고 지옥의 염라왕과 만나지 않는 열반의 세계에 이르리라. 착한 마음으로 산다면 그의 몸에는 갖가지 시비가 없다. 어리석은 사람은 악업을 짓고도 스스로 뜻을 깨닫지 못해 제가 지은 업에서 일어나는 불길이 내 몸을 태우는지도 모른 채 괴로워한다. 너의 목숨이 귀한 것처럼 남의 목숨도 귀하게 여겨라. 스스로 악을 행해서 그 죄를 자기가 받고 스스로 선을 행해서 그 복을 자기가 받느니 죄도 복도 스스로에게 매여 있으니 누가 그것을 대신 받겠는가. 남을 위하는 일이 나를 위하는 일이고 내 잘못으로 인하여 남도 해롭고 나도 해롭다. 전생 일을 알고자 하거든 이 세상에 와서 받는 것을 보고 내 현생을 알고자 하거든 이 세상에서 스스로 짓는 것을 보라. 모든 악을 짓지 않고 모든 선을 받들어 행해 스스로 그 뜻을 깨끗이 하는 것이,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다툼이 없으면 스스로 편안하다. 밖에서 영생과 고요함을 구하지 말라. 명상을 통해 분노와 불안, 우울함과 초조함, 나이를 먹는 두려움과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잊을 수 있다. 마음을 한 곳에 모아두면 이루지 못할 일이 없다. 마음의 근본은 글자도 없고 모양도 없지만 진정으로 부르면 응하리니 스스로 자신 안에서 찾으라. 불심을 구하는 이들은 깨닫는다. 연꽃은 높은 산이나 육지에서는 자라지 않고 낮고 축축한 진흙 속에서 자란다. 그러므로 이번 생의 진흙 속에서 우리는 깨달음의 연꽃을 피워야 한다. 저 허공에 씨를 뿌려보라. 거기에 싹은 트지 않는다. 씨는 거름이 많은 땅에 뿌려야 하고 스스로의 마음속 불심을 향해 뿌려야 한다. 그래야만 잘 자라난다. 그러므로 번뇌야말로 깨달음을 성취하는데 더 없는 토양이다. 이 세상에 태어날 때 혼자서 왔고 죽을 때에 혼자서 가며 괴로움도 혼자서 받고 윤회의 길도 혼자서 가는 것이다. 생과 사는 윤회를 위해 육도를 오가는 것이다. 따라서 죽는다는 것은 누구에게나 오는 것이다. 걱정을 벗어나야 해탈을 할 수 있다. 이런 경지에 오른 다음에야 삶과 죽음은 더욱 아름답다. 지나가 버린 것을 슬퍼하지 말고 오지 않는 것을 기대하지 않고 현재에 만족할 때 그 안색은 깨끗해지고 고난이 있을 때마다 그것이 참된 인간이 되어가는 과정임을 기억하라. 부처님의 말씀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